15세기 조선시대 역사서 볼게요. 첫 번째로 정도전의 고려국사가 있어요. 이 고려국사는 고려를 부정적으로 서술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고려 멸망의 당위성을 강조를 하고요. 이 고려 멸망의 당위성을 강조한다는 얘기는 조선 건국의 합리화를 시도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려가 이렇게 별로인 나라라서 우리 이성계랑 정도전이 우리 그래서 조선 고려를 멸망시키고 조선을 건국한 거야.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고려국사를 쓴 거예요. 그리고 이 고려국사는 편년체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씩 보면은 고려국사는 고려라는 국가의 역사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거는 보통 우리가 고려라고 부르지 고려국 이렇게 안 부르잖아요. 고려국이라고 안 부르는데 정도전이 고려국이라고 불렀다. 그래서 이 고려국이라고 왜 불렀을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냥 고려라고 부르면은 우리 역사 같은 느낌인데 고려국 그러면은 좀 약간 나와 상관없는 좀 타자화 시키는 거예요. 고려국. 저기 고려라는 국가가 있는데 저 국가가 좀 문제가 많아. 쓰레기 나라야. 그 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이런 분위기인 거죠. 그래서 고려라는 국가가 있는데 이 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줄게. 이런 식의 느낌. 그래서 고려국이라고 썼다는 거에서 약간 좀 우리 역사가 아닌 약간 좀 타자화 시키면서 고려라는 국가가 있는데 이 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내가 한번 쓸게. 이러면서 좀 부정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썼다. 이게 보통은 우리의 역사를 쓸 때는 좀 좋은 부분 위주로 쓰잖아요. 근데 고려국사에서는 고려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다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고려국이라는 나라의 역사 이렇게 말을 함으로써 고려라는 국가가 있는데 이 나라 좀 쓰레기 나라거든? 이 나라에 대해서 내가 역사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 이런 느낌이다. 왜 이래야 했냐? 정도전이 조선을 건국했기 때문에 고려는 쓰레기 나라여야만 했고 그래서 고려국사에서 고려를 좀 안 좋게 썼다. 그래서 고려국사는 고려를 까기 위해서 쓴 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역사서의 끝에 사로 끝나면은 정통 역사서라고 보통은 해석을 하고 정통 역사서에 어울리는 문체는 기전체예요. 기전체가 역사서의 정식 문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려국사처럼 사로 끝난다. 그럼 보통은 기전체예요. 근데 고려국사는 편년체예요. 왜? 이 고려국사는 정통 역사서가 아니고 어떤 목적을 가진 수단으로, 그러니까 조선 건국의 합리화를 나타내는, 조선 건국의 타당함을 나타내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정통 역사서가 아니라서 고려국사는 정통 역사 문체인 기전체를 사용하지 않고 편년체를 썼다. 그래서 사로 끝났지만 기전체가 아닌 편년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권근이 쓴 동국사략이 있어요. 권근이라는 사람은 정도전이 표전 문제 일으켜서 명나라에서 정도전 잡아오라고 그러죠. 근데 이성계가 정도전 안 보내고 대신 권근을 보내잖아요. 그래서 둘이 좀 막역한 사이다. 정도전이랑 권근 둘 다 조선을 개창한 급진파 사대부예요. 그래서 둘이 약간 좀 막역한 사이예요. 뜻이 통하니까. 그래서 권근이 동국사략이라는 걸 썼는데 이걸 쓰게 된 배경은 이래요. 단군에서 신라 말까지의 역사를 체계화해서 썼고 여기에는 고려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정도전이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고려국사를 썼는데 여기서는 고려에 대한 이야기만 썼죠. 그래서 고려를 없애야 될 나쁜 나라로 쓰면서 고려에 대한 얘기만 썼어요. 근데 역사서인데 고려만 있고 그 외에 다른 나라, 우리 앞선 뭐 단군에서 신라까지 역사는 없는 거야. 좀 없어 보이잖아요. 너무 적나라하게 티가 나잖아요. 고려를 까기 위해서 썼다는 게. 그러니까 구색을 좀 맞추기 위해서 권근이 어떻게 했냐? 단군에서 신라 말까지의 역사서를 쓴 거예요. 그게 바로 동국사략이에요. 그러니까 정도전이 고려국사에서 고려만 딸랑 써놓으니까 아이 그래도 역사서인데 너무 고려 까기 위해서 고려만 쓴 건 이상하다. 그러면서 단군에서 신라 말까지 나머지 나라들의 역사서를 쓴 게 권근의 동국사략이다. 권근과 정도전은 조선을 개창한 둘 다 급진파 사대부다. 그러니까 둘이 서로 뜻이 통하니까 서로 이렇게 구색을 맞춰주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권근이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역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단군에서 신라 말까지 썼는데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되게 간략하게 써요. 그래서 동국사략, 사략이 뭐예요? 사가 역사를 약, 간략하게 썼다. 그래서 동국, 동쪽 나라, 우리나라의 역사를, 동국의 사를, 우리나라 역사를 간략하게 썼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권근의 동국사략은 정도전이 고려국사에서 고려만 다루니까 그 앞선 나라, 단군에서 신라까지의 역사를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권근도 조선을 개창한 급진파 사대부라는 걸 외우기 위해서 어떻게 했죠? 권근을 이름에서 권하다. 뿌리까지 바꿀 거를 권하다. 그러니까 고려를 없애고 뿌리까지 싹 바꿔버리자. 그래서 조선을 개창하자. 이렇게 말을 해서 권근도 급진파 사대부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거를 생각해서 이제 조선왕조 개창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동국사략을 서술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려국사와 거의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권근이나 정도전이나 같은 조선을 개창한 급진파 사대부니까. 이 동국사략은 신라 중심으로 서술을 했고요. 편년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게요. 권근, 정도전 둘 다 조선 건국의 정당성 확보하기 위해서 고려를 비판을 했죠. 그럼 고려는 없애야 하는 나라로 쓴 거예요. 그러면 조선은 어떻게 되겠어요? 고려는 없애야 되는 나라니까 조선은 고려 앞에 신라를 잇는 나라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려는 없애야 될 나라니까 조선은 신라의 대를 이은 나라다. 그렇기 때문에 신라를 중히 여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권근의 동국사략에는 신라 중심으로 서술을 했다. 신라를 중히 여겼겠죠. 고려 앞선 나라고 조선은 고려가 없어야 될 나라니까 신라의 뒤를 잇는 나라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신라를 중심으로 서술을 했다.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시고, 편년체인 건 동국사략, 제목에서 사략, 역사를 간략하게 썼다는 거예요. 이런 간략하게 쓴 사략, 이런 거는 절요, 이런 건 다 편년체예요. 기전체는 격식을 다 갖춰서 쓴 정통 역사 문체고요. 편년체는 간략하게 쓴 거, 이런 건 다 편년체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쓴 건 대부분 편년체고요. 조선 초기 역사서는 조선 건국의 정당성 확보라는 목적, 역사서를 수단으로 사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역사서가 수단으로 사용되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끝이 역사 이렇게 끝나면은 격식을 갖춘 기전체가 많은데, 이 정도전의 고려국사는 사로 끝났어도 이게 정통 역사서가 아니고 수단으로 사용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전체가 아닌 편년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문종 때는 김종서 정인지가 고려사라는 책을 써요. 그래서 고려국사를 개편을 한 거예요. 이 문종 때 정도가 되면은 굳이 고려를 깎아내려서 조선 왕조의 정당성을 주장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조선 건국하고 시간이 많이 지났고 특히 세종 지나서 난 다음이니까 조선 왕조에 대한 부심도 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굳이 고려를 깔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고려를 있는 그대로 그냥 쓴 거예요. 그러면서 고려 다른 왕들은 세가, 그리고 우왕 창왕은 신돈의 자식이니까 왕이 아니기 때문에 열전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고려국사는 좀 고려를 까는 내용으로 썼다면 고려사는 그렇게 안 쓰고 좀 더 객관적으로 고려에 대해서 썼다. 그리고 자주적 입장을 표방을 했는데 종, 태후, 태자 이런 칭호를 씀으로써 황제국에 어울리는 칭호를 썼다. 고려에는 좀 황제를 칭했잖아, 고려 왕들은. 그래서 황제국에 어울리는 종, 태후, 태자 이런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고려사에서는. 그리고 고려사는 기전체로 쓰여졌어요. 고려국사는 끝이 사로 끝났지만 수단으로 이용한 역사서기 때문에 편년체라고 그랬죠. 근데 고려사는 그냥 정통 역사서라서 기전체로 썼습니다. 그래서 끝이 사로 끝나면 대부분 기전체다. 정식 역사서다. 그리고 김종서는 문종 죽을 때 고명대신이었어요. 유언을 들은. 그래서 문종 단종 때 실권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김종서가 고려사도 쓰고요. 그 뒤에 나오는 고려사절요도 김종서가 쓰고요. 그래서 김종서가 어떤 책을 굉장히 많이 서술을 했다. 역사서도 뭐 김종서가 다 서술을 했다. 우리는 김종서 하면 호랑이 장군으로 알고 있어서 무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원래는 문신이에요. 과거 시험에서 붙고, 그래서 뭐 고려사, 고려사절요 이런 책을 다 김종서가 쓰게 됩니다. 문종 때 김종서가 고려사절요도 써요. 이 고려사절요는 고려사에서 빠진 걸 보충하는 거예요. 요약하는 건 아니고 빠진 걸 좀 보완, 보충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의 시각에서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고려사와 비교해서 암기를 하자면은 고려사는 왕 중심으로 서술을 해요. 그리고 기전체예요, 고려사는. 근데 고려사절요는 편년체고요. 그리고 신하의 시각에서 서술을 합니다. 그래서 고려사와는 이런 좀 고려사절요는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이 고려사가 왕 중심으로 서술되면서 누락된 부분을 신하의 시각에서 서술하는 게 고려사 절요예요. 그리고 고려사 절요는 편년체로 되어 있는데 이름에서 절요가 들어가 있잖아요. 절요가 있으면 마디절, 나누다, 요약하다 이런 얘기예요. 절요는 나눠서 요약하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시대별로 나누어서 역사를 서술해서 편년체예요. 그래서 무슨 절요, 사략 뭐 이런 게 들어가면 다 편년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성종 때 서거정이 삼국사절요라는 책을 써요. 여기서는 단군에서 삼국까지의 역사서고요. 성종 때 동국통감이라는 책을 쓰잖아요. 역사서의 집대성으로 우리 꼭 알아야 되는 거죠. 서거정이 쓴 동국통감. 이 동국통감을 편찬하는 과정에서 얻은 자료를 가지고 작성한 게 삼국사절요예요. 그래서 보면은 문종 때 고려사절요가 있었죠. 근데 고려사절요만 있고 더 앞선 시대 고려에서 삼국까지의 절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서거정이 삼국사절요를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려국사에서 고려만 있고 그 앞선 시대가 없으니까 동국사략에서 단군에서 신라까지 보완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문종 때 고려사절요만 있으니까 아, 그 앞선 시대 고조선에서 삼국까지 뭔가 역사서를 삼국사절요로 보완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목이 삼국사절요잖아요. 그러니까 고조선에서 삼국까지지 통일신라의 이야기는 없습니다. 삼국사절요니까 삼국시대까지만 있다. 그리고 저자가 서거정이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삼국사절요잖아요. 삼국사절요. 요약을 하면 삼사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삼국사절요니까 삼사절, 삼사절. 만약에 노래방 가서 마이크 오래 잡으면서 3, 4절까지 노래 부르면 요즘 다 노래방에서 1절만 부르고 끄잖아요. 근데 3, 4절까지 노래 부르면 일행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 지겨워. 꺼져. 꺼져. 그래서 삼국사절요는 3, 4절. 아, 노래방에서 3, 4절 끝까지 부르는 사람들이 다 그러죠. 꺼져. 그래서 저자는 서거정이더라. 이렇게 외우세요. 성종 때 서거정이 쓴 동국통감, 가장 중요한 책이죠. 15세기 역사서에서. 그래서 이거는 최초의 통사예요. 최초의 통사로 앞선 삼국사절요와 고려사절요를 기초로 해서 편찬했습니다. 통사라는 거 뭐예요? 통째로 역사를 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동국통감 보면은 단군, 기자, 위만조선, 삼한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 삼국, 통일신라, 고려 이 흐름을 쭉 다 쓴 거예요. 그러니까 통사죠. 단군부터 고려까지 역사서를 쭉 다 서술했기 때문에 통째로 쓴 역사다. 그래서 최초로 쓴 통사가 바로 동국통감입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역사서를 보면 고구려 계승의식을 나타내는 책들도 있고 신라 계승을 나타내는 책들이 있어요. 이런 식의 막 갈등이 있는 거야. 고구려 계승했다, 신라 계승했다. 막 그러니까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 삼국은 대등한 국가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요. 통감이기 때문에 최초의 통사잖아요. 우리나라 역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다 쓴 통사기 때문에 그냥 고구려 계승, 신라 계승 싸우지 마라. 그냥 삼국이 대등한 국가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단군조선을 민족사의 기원으로 정립을 합니다. 가장 스탠다드한 우리나라 지금 현재 역사에 잘 맞는 시각이죠.
동국통감의 뜻은 동국, 동쪽 나라, 그래서 한국이에요. 한국의 역사예요. 동국은 한국의 역사를 통째로 썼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동국통감은 우리나라 한국의 역사를 통째로 썼고, 그래서 삼국사조료에 고려사조료를 합치어서 우리나라 역사를 통째로 쓴 게 바로 동국통감이다. 그리고 동국통감은 최초의 통사라고 그랬죠. 전체 역사를 다룬 역사서예요. 그래서 역사서의 집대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집대성하면 누구예요? 성종이죠. 그래서 동국통감은 성종 때 쓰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최초의 통사이므로 그리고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삼국을 대등한 국가로 보고 민족사의 기원을 단군으로, 최초의 통사라서 이런 식으로 이런 의미가 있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동국통감 서거정이 썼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동국, 이동국, 축구선수 이동국이 통감, 아프게 깨달았다. 뭘? 군대로 꺼져야 한다는 걸. 뭘 보고 군대로 꺼져야 된다는 걸 깨달았냐? 이영표의 군대 가라 슛을 보고 나서 이동국은 통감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동국이 원래 라이징 스타로 굉장히 천재 축구선수였는데 좀 게을러. 그러니까 히딩크가 2002년 월드컵 대표로 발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박지성, 이영표 이런 애들 싹 다 군대 면제되는데 이동국은 월드컵 대표로 발탁이 안 돼갖고 군대 면제를 못 받아요. 그래서 2002년 아시안게임에서 이동국이 이제 군대 면제되려면 금메달을 따야 돼. 근데 그 승부차기에서 이영표가 똥볼을 차버리는 거예요. 승부차기에서. 그 똥볼을 이영표의 이제 동국아 군대 가라 슛이라고, 똥볼을 차는 순간 이동국 군대 가라 슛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동국이 그 똥볼을 보고, 아, 이동국은 통감했다. 아프게 깨달았다. 군대로 꺼져야 한다는 걸 해서 서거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동국이 아프게 통감했으니까 당연히 성질 났겠죠. 그래서 동국통감은 성종 때 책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자, 15세기 역사서 대략 정리해 볼게요. 조선 건국즈음에는 급진파 사대부, 정도전과 권근의 역사서가 있는데 조선 개국의 정당성을 찾기 위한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정도전의 책에서는 고려 국사, 고려라는 국가의 역사를 썼다. 그래서 고려라는 국가라는 말에서 아, 나와는 좀 별개, 저기는 고려라는 국가가 있는데 좀 나라가 구려. 그래서 이 나라의 역사를 내가 한번 얘기해 볼게. 이런 식으로 고려를 좀 부정적으로 깠다. 이렇게 고려를 부정적으로 서술한 이유는 조선 개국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생각해서 정도전의 고려국사, 그리고 권근의 동국사략은 이제 정도전이 고려만 저술을 하니까 아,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는 단군에서 신라까지도 역사서가 있어야겠구나. 그래서 역사를 단군에서 신라까지의 역사를 간략하게, 동국의 역사를 사략, 역사를 간략하게 썼다. 그래서 권근의 동국사략은 단군에서 신라까지를 간략하게 서술했다. 그래서 이건 편년체가 되는 거고, 고려국사도 원래는 끝에 사로 끝나면 기전체지만 이거는 고려국사에서는 뭐였어요? 역사서를 정통 역사서로 쓴 게 아니고 수단으로, 조선 개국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정통 역사서가 아니라서 정통 역사 문체인 기전체가 아닌 편년체로 썼더라.
끝이 사로 끝났지만 편년체인 몇 개 안 되는 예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봐야 된다. 그리고 세종 이후 문종 때는 조선 왕조에 대한 자신감을 회복했죠. 그러니까 더 이상 고려국사처럼 고려를 부정적으로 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종서의 고려사에서는 고려국사가 고려 깎아내린 거를 그렇게 안 쓰고 그냥 자주적 입장에서 수정을 했다. 그러면서 김종서가 고려사뿐만 아니고 고려사는 왕의 입장에서 서술한 건데 김종서의 고려사 절요에서는 신하의 입장에서 서술을 했다. 고려사는 정통 역사서예요. 사로 끝났으니까. 그래서 기전체고 절요로 끝나거나 사략으로 끝나면 다 편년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고려사절요는 편년체, 고려사는 기전체더라. 그리고 성종 때 역사서 완성이 있었는데 서거정의 삼국사절요, 이거는 이제 문종 때 고려사, 고려사절요, 그래서 고려 다룬 역사서만 있으니까 그 앞선 시기 단군에서 삼국까지의 역사서가 필요해서 서거정이 삼국사절요를 썼더라. 삼국사절요에서 3, 4절 이렇게 봐서 3, 4절? 노래방에서 3, 4절까지 노래 다 부르면 사람들이 그런다고 그랬죠. 아, 꺼져! 그래서 저자는 서거정이더라. 그리고 서거정이 드디어 동국통감이라고 최초의 통사를 썼어요. 최초의 통사는 통째로 역사서를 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동국통감, 동쪽 나라의 역사를 통째로 썼다. 이런 얘기고요. 동국통감은. 그래서 삼국사절요와 고려사절요를 합쳐서 단군 조선에서 고려까지의 역사를 통째로 쓴 게 바로 동국통감이더라. 그리고 집대성 했으니까 집대성의 아이콘 성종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동국통감을 제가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어요? 축구선수 이동국이 아프게 깨달았다. 뭘 아프게 깨달아? 군대로 꺼져야 된다는 걸 아프게 깨달았다고 그랬죠. 왜? 이영표의 똥볼을 보고 이영표의 동국아 군대 가라 슛을 보고 이동국이 아프게 깨달았다. 군대로 꺼져야 된다는 거라서 서거정이고, 이동국이 아프게 깨달았어. 이영표의 군대 가라 슛을 보고 군대로 꺼져야 한다는 걸 깨달았지만 굉장히 성질이 나서 성종 때다. 이렇게 외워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